Hello. <laughs> 안녕. 어. 어. 어, 다 왔어? 어. 어, 왔어? 안녕. 어, 어, 왜, 왜. <laughs> 자, 갑시다. 갑시다, 갑시다. 자, 내려가세요. 알겠어, 오케이. <laughs> 어, 오늘 운전하시는 거예요? 어. <laughs> 네, 조심히 가요. 가자, 우리도. 출발.
저희만 안 갔어요?
아, 늦었어, 늦었어. 미나, 유에스비! 와, 씨, 이렇게 막히냐? 나 사람 별로 없을 줄 알았거든?
사람 완전 많아요.
그러니까. 화이팅, 화이팅. 화이팅. <laughs>
무대였습니다. 함께 계속해서
수고했어, 수고했어. 수고했어, 수고했어. 수고했어. 수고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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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했어, 수고했어. <laughs> 어, 어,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.
현재 시각은 네 시 삼 분. 꼭 넣어주세요. 이런 거 꼭 들어가던데.
아, 알았어. 아, 알겠어.
다 지워줬어요, 당신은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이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. <laughs>
준비되어 있는 무대 시작하도록
그거 아까 찍었어. <laughs>
내가 찍었어, 내가.
나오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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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다 들어와, 다 들어와. 다 들어와. 다 들어왔어? 다 나왔어? 다 나와? 오케이. 손 흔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와! 수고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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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